오늘은 생수 열리는 소나무 한번 베줄게요. <laughs> 정말이냐고요? 아, 보슈. 짠! 뭐 정말 <laughs> 물이 열릴 거라고 생각은 안 했죠. 그러면 얼마나 좋겠슈? 요 가지, 요 가지가 조금 밑으로 내려왔으면 해서 매달아 놨슈. 뭐 철사 가면 도 되는데 조금 느려서 그렇지 이 방법이 좋아요. 이렇게 무거운 거 매달아 놓으면 천천히 내려와요. 그래서 매달아 놨슈. 생긴 거 아니요? 다 이유가 이슈. 그럼 전지 한번 해볼게요. 아휴, 이게 소나무 키우는 사람들 병인 것 같아요. 나무만 보면 그저, 응? 전지가위 들고 자르고 싶어가지고, 어이, 오늘 자르고, 응? 내일 보면 또 자르고 싶고, 이거 이거 아주 큰 병이에요 이거. 응? 그래도 어떻게요? 자르고 싶으면 잘라야지. <laughs> 그리고 얘는 분이다가 심은 지 한 이 년 됐는데 아주 잘 사네요. 그래서 크기 별로다가 한번 몇 개 더 심어 보려고 그래요. 심어서 살면 뭐, 뭐 조그만 것들은 다 분이다 심어야겠슈. 이거 욕심부리고 너무 촘촘히 심어가지고, 아유, 그래서 그냥 분이다 심어가지고 번쩍번쩍 들고 다닐라 그래. 여기다 놨다 저기다 놨다 이렇게. 근데 그 분무기가 만만치 않더라고요. 그래도 뭐 어떻게 해봐야죠 뭐. 그럼 전지하고 올게요.